저는 지금 계속해서 마가복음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이제 마무리에 이제 거의 다가고 있고요. 이제 한 두 장 정도면 마무리가 되는데, 이 두 장이 또 몇 주간에 걸쳐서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과 이 마지막을 달려나가는 기분이 또 한 권을 마무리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한번 좀 보면요. 한 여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복음서에 이렇게 지금 다 나와 있습니다. 마가복음도 거기에 보면 한 여자, 또 마태복음도 한 여자, 누가복음은 죄를 지은 한 여자, 또 요한복음은 또 마리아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조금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건 누가복음은 좀 내용은 좀 비슷한데 그 시대적인 부분하고 시간적인, 그 다음에 결론에서 좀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것은 누가복음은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미리 준비하는 그 사건이 아니다라는 거를 여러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요한복음에 이제 마리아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여기서 마리아는 우리가 아까 우리 찬양에서도 좀 나왔는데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고 다른 마리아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이 또 본문을 보는 데 있어서 또 저희가 또 정확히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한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한 여자가 오늘 본문에 보면 향유를 예수님한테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죠. 여기서 이제 성경에서 말했듯이 값진 비싼 향유를 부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보면 이 향유의 가격이 300데나리온 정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300데나리온은 우리가 현재 지금 돈으로 계산하면 1년치 연봉을 이야기하는데 한 3천만 원 정도 지금 대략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큰 물질적인 것을 지금 이 여인은 예수님께 부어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토대로 오늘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나갈 텐데요. 그러면 이 사건이 일어났던 장소를 한번 보면요. 이 마가와 마태는 베다니 나병 환자 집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아까 이야기했던 누가복음은 이제 바리새인 집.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시대와 장소 이렇게 다 변경돼 다르다라는 걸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나사로가 있는 곳 이렇게 표현, 나사로가 있던 곳이라는 곳으로 이렇게 해서 마태, 그다음에 마가, 마태, 요한은 한 사건을 갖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 사건을 여러분들이 좀 보면 우리가 좀 먼저 앞뒤 문맥을 좀 봐야 되는데, 이 사건은 우리가 예전에 많이 들었던 내용들을 뭐냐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염두에 두고 이야기를 하는 내용들이 참 많이 우리가 예전에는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본문의 앞뒤를 이렇게 보면요. 마가복음 14장 1절, 2절입니다. 우리 신선희 자매님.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 14장 10절에서 11절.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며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예. 오늘 문장은 한 여인이 예수께 향유를 붓는 사건이지만 앞에랑 뒤에를 이렇게 보면 예수를 어떻게 잡아서 예수를 넘겨 죽이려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중간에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의 그 죽음을 준비하는 이야기로 우리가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전에는. 그래서 우리가 아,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 그렇구나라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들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한 달 전이죠. 한 달 전에 우리 신성교사님께서 이 본문을 갖고 우리한테 얘기하실 거는 정말 이 여인에 대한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정말로 이 여인이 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셨다라는 거에 너무나 감사해서 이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풀어나가셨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은 다 들으셨겠지만 지금 우리 필리핀에 지금 저희 이제 훈련팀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경산중앙교회 청년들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정말 지금 9명의 청년들이 들어와서 지금 저희랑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저희 유튜브에 보면 WCDF라는 우리 유튜브가 있습니다. 거기서 꼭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서 저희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감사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제 좀 나누긴 하겠지만 그 부분에 대한 우리 설교를 또 한번 들어보신다면 이해가 좀 쉽게 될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본문은 저희가 그렇게 좀 어떻게 보면 예전부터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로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러나 요거를 우리가 좀 더 다른 방향으로 좀 생각해 보기를 원했는데요. 그러니까 얘기했듯이 준비를 하는데, 근데 이 준비하는 자의 마음을 좀 우리가 봤으면 좋겠어요. 다시 해서 우리는 결과전록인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만 계속해서 봤다면, 우리는 오늘은 이 준비하는 자의 마음, 다시 얘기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게 하기 위하여 오셨던 예수님을 준비하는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그 자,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그 마음을 한번 보자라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과 오늘 나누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14장 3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예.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관심만 가졌다면 지금 오늘 저희가 우리가 볼 거는 예수님이 왜 이 곳에 오셨냐라는 거예요. 보니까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쉬운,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냥 성경에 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셨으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뭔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다시 얘기하면 그 당시 소외받고 아무도 찾아가지도 않는 자를 예수님께서 찾아가서 그들과 관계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가 뭐죠? 정말로 지금 시대에도 이 나병 환자는, 문둥병 환자는 누가 이렇게 이렇게 건강한 사람이 다가가는 것이 되게 두려워하는 병이기도 합니다. 쉽게 그에게 가지도 않는 곳이고요. 가지도 않고요. 그곳을 방문하지도 않고 또 그에게 어떠한 이야기도 하지 않으려는, 어떻게 보면 정말 소외된 자들 속에서도 소외된, 그만큼 세상에서 단절된 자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그런데 예전에는 어떻을까요? 여러분, 우리 드라마나 영화, 우리가 뭐 그 당시에 살아보진 않았지만 드라마나 영화 이런 데 보면 이 나병 환자가 모여 사는 곳은 어느 한 마을에 되게 그 성 외곽에 어느 진짜 사람이 닿지도 않는 어떤 지역을 그 사람들한테 줘서 살아가게 하셨다라는 것들입니다. 그만큼 그들은 소외되고 외롭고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던 자들이죠. 근데 그들한테 예수님께서는 다가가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다가가서 뭐냐면 식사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뭐냐면 그들과 관계를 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우리 WCDF 성도님들은 너무나 다 잘 알고 있는데, 우리는 처음에 이런 우리 생명의 삶을 통해서 이렇게 배워서 신앙은 관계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관계를 해나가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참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그러면 그들한테 가서 같이 밥을 먹고 그냥 같이 그들과 하면 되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당시 이 모습 속에서 많은 이들은 또 이렇게 또 꾸짖는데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꾸짖습니다. 선희 사매님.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네.
예수님께서는 우리한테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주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이게 참 뭐라고 표현하는 게 나을까요? 허비하고 참 말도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표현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 화를 낸다라는 것입니다. 야, 그 돈이면, 야, 그렇게 비싼 그 향유를 팔면 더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데 지금 너네가 처해 있는 이 나병 환자 이 집에서도 더 잘 치료받아서 아니면 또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는데 왜 이거를 그렇게 허비해? 라고 한다라는 것들이죠. 그러나 여러분들, 세상에 보는 관계랑 하나님이 보는 관계는 너무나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이렇게 보는 관계는 뭐냐면 이 향유를 잘 팔아서 300데나리온 이상을 내가 소유를 한 다음에 그거를 많은 이들한테 나눠주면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를 나타나기 위한 어떠한 도구라는 것이죠. 세상의 관계는 그렇습니다. 나를 나타나기 위한 어떠한 액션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의 관계는 내가 드러내고 내 이름이 높여지는 것을 바란다라는 것들이죠. 왜냐하면 지금 이 돈을 팔면, 이 향유를 팔면 그 많은 곳을, 많은 그 재정으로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한테 가르쳐 주시는 관계는 어떠한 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 생명이 살아나는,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예수님이 우리한테 가르쳐 주시는 그 관계는 생명을 살리는 관계입니다. 그게 한 사람일지라도. 오늘 아까 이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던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다라고 할 때 예수님께 그거를 부은 이유는 그 예수님이 생명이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해서 우리가 정말로 지옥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다시금 살려주신 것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는 그 너의 이름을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한 생명이라도 살리는 그 관계를 하라라고 우리한테 말씀해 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솔직히 우리 사람은 그렇습니다. 이름이 좀 나타나길 원해요. 옛날 속담에도 이랬죠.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기라고. 그래서 어떻게든 이 사람이라는 이 존재는 어떻게든 자기 이름을 남기려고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관계는 그 너의 이름이 아니라 그 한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을 해 나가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 속에서 우리 이 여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행동을 하는데요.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그렇게 관계를 맺은 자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은 자가 하는 게 뭐냐면 그는 힘을 다하여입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그럼 뭘 다했을까요? 그냥 힘을 다해서 온몸이 힘을 줘서 향유를 이렇게 부은 걸 얘기할까요? <laughs> 내 힘 써서 뭐 이렇게 하는 걸 할까요? 요거를 한번 좀 쉬운 성경으로 좀 한번 볼 텐데요. 이렇게 표현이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했다. 죽기 전에 내 장례를 위해 내 몸에 향유를 부어준 것이다.
예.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예수를 만난 자가, 예수를 진정으로 만나서 그 관계가 회복된 자가, 이 여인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그것이 또 무엇인지를 모르겠죠. 그 향유라고 이야기하는 이것을 주님한테 부으면서 이거를 저는 이렇게 이걸 묵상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아, 이 여인은 그 향유를 예수님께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예수님께 부음으로 말미암아 예수께 예배를 드렸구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구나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를 만나니까, 하나님을 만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겁니다. 이 향유를 붓는 것 이 자체가 그냥 어떻게 보면 값비싼 것을 그냥 낭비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이 여인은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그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 그리고 다시 이 땅에 승천하시고 이 땅에 오실 그 모든 것들을 준비하려고 주님께 예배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예전에는 이렇게 뭐라 그럴까, 계속 듣던 이야기 속에서만, 설교 속에서만 보았던 그 문구여서 이거를 잘 몰랐는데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은 예배밖에 없었겠구나. 저 향유를 붓는 행위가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행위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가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 받는 그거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난 자가, 하나님을 만난 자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그렇게 살아간 자가 누구일까라고 좀 돌아보게 됐는데, 우리 여기 네 명의 좀 인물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한나, 그다음에 바울, 우리가 또 잘 알고 있는 우리 손양원 목사님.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떤 인물입니까? 정말로 하나님께서 어느 날 나이 먹은 할아버지를 불러서, 야, 너 거기 떠나, 내가 지시한 곳으로 가라.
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면 되는데 또 그렇지도 않죠. 하나님의 말씀을 또 안 듣기도 하다가 또 돌아오기도 하다가 이리저리 왔다리 왔다리 하다가 끝내는 다시 하나님 곁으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아브라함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드리냐? 자기 아들 이삭을 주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니까 이 아브라함이 할 수 있는 일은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이 이삭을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한테 약속하신 그 수많은 나를 통해 나오는 우리 민족들을 주실 거라 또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또 이 아들을 드립니다. 왜냐? 나는 하나님과의 이 아들도 중요하지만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건 뭐냐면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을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행동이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봤을 땐 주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온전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하지 않았으면 우리가 그 다음 스토리를 알잖아요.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그 어린 양을 그 양을 보지 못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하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어린 양을 만나지 못하고 또 어떤 삶을 살아갈지 모르는 것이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에 따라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바로 이삭을 주님 앞에 드리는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나는 어떤가요? 우리는 한나를 기도의 어머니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정말 아들을 못 낳아서 어머니의 입장으로서 아들을 못 낳아 힘들어하고 있는 한나한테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니까, 하나님이 찾아가 주셔서 그를 터치해주고 위로해 주시고 만나 주시니까 아들을 갖게 되고, 그 아들을 가짐으로 인해서 한나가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 내가 이 아들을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이 아이는 이제는 나의 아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고 또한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고백이 없었다면, 만약에 그 고백을 하고 아이를 낳고 주님 앞에 드리지 않았다면 한나는 또 성경책에 나오지는 않았겠죠. 그러나 그녀가 주님의 말씀에 따라 주님과 약속한 것을 지킴으로 인해서 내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만남으로 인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무엘을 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것입니다.
그 바울은 어떤가요? 바울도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러 다니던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있는 자들을 찾아다니면서 죽이려 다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성령님을 온전히 알고 나니까 바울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을 죽이는 사람에서 생명을 살리는 사람으로 변화됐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니까 바울이 할 수 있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전도 여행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이죠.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니까 그가 할 수 있는 일, 복음 들고 끝내는 로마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바울이 그 전도여행 쉽게 다니지 않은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저도 이번에 터키를 갔다 오면서 느꼈어요. 와, 바울이 다녔던 그 산들이요, 다 악산이에요. 악산. 나무도 별로 없고요. 그러니까 햇빛이 너무 뜨거운데 나무가 없으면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그런 악산을 오르고 내리고, 뭐 로마길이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길들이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주변에. 그냥 걸어가야 돼요. 마을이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 저는 지금 잘 모르겠지만 그 다음 마을이 나올 때까지 그는 꾸준히 걸어가야 돼요. 왜? 복음이 없는 그 지역에 복음 들고 가야 되는 게 이 바울이 해야 될 일이니까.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또 잘 알고 있는 우리 손양원 목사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정말로 그 일제강점기 때 정말로 두 아들을 잃고, 여기 이제 대다수의 분들이 이제 자녀를 가지신 분들인데 저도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손양원 목사님에 대해서 묵상도 많이 해보고 정말 많이 해봤습니다. 근데 만약 내 아들을 죽인 자를 내가 양아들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만약 내 죽인 자를 한만 저는 생각해 봐도 저는 육의 이 울분이 가라앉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찾아가서, 여러분 아세요? 저도 운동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를 막 때려 죽일 것 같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손양원 목사님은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그와 관계가 회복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원수를 용서하라라는 이 말씀에 따라 그를 용서해주고 그를 양아들을 삼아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는 순간 손양원 목사님이 할 수 있는 일은 그를 용서하고 그를 아들 삼아서 그에게 복음 전하는 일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이 그는 힘을 다하여, 그는 힘을 다. 쉬운 성경으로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했다. 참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요? 여러분 한번 요 고민들을 해보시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손양원 목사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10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들리지는 않겠지만 우리 선희 자매님의 그 목소리에 따라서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감사 10가지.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이 나오게 하셨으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둘째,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 어찌 이런 보배들을 주께서 하필 내게 맡겨주셨는지 그 점 또한 주님 감사합니다. 셋째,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넷째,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다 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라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섯째, 예수 믿다가 누워 죽는 것도 큰 복이라 하거늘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함이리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섯째, 미국 유학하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곱째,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덟째, 내 두 아들의 순교로 말미암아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 믿어지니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홉째, 이 같은 역경 중에서도 이상 8가지 진리와 하나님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열 번째, 이렇듯 과분한 축복 누리게 되는 것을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것이 손양원 목사님의 10가지 감사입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셨고 그를 찾아가 주셔서 그와 관계가 회복되니까 정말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할 수 있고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게 되니까 이런 10가지 감사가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 보면 아홉 번째, 이런 역경 중에서도 하나님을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 주신 우리 주 예수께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마지막 이렇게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 무엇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무엇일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는 올바르게 회복되길 기도합니다. 정말로 그 나의 하나님, 우리가 그 울부짖는 아바 아버지가 정말로 나의 구주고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 내가 할 수 있는 힘을 다하여 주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다 다르게 주셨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본 것처럼 어떤 이는 향유를 붓고요. 어떤 이는 아들을 드리고요. 어떤 이는 그 복음 들고 방방곡곡 복음이 없는 지역으로, 어떤 이는 원수를 용서하는 일까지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정말로 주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서 정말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과 이야기하면서 그 말씀에 또 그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먼저 내가 하나님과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리고 말씀해 주시면 내가 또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다 하겠습니다. 라고 이 시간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